두개 생겼어 두개 생기면 뭔데? 두개 생기면 뭐야? 두개 생겼어 어두 줄이야 그러면 뭐지? 생겼어 엄마 뱃속에? 응희담이 동생이? 응 생겼어? 그때 어때? 어때? 기분이 어때? 희담이 동생이? 좋아 좋아, 좋아. 희네이도 이제 동생이 생기는 거야 남동생이었으면 좋겠어? 여동생이었으면 좋겠어? 여동생 여동생, 여동생. 여동생이? 아빠도 여동생이었으면 좋겠대 <laughs> 근데 희담이 응. 이거 막 만졌는데 여기? 손 닦아야 되는 거아야손 응, 닦아야 돼요. 엄한번 휴지로 닦긴 닦았는데. 나 이게 다시 꺼졌어? 아 그거는 아직 아무것도 안한 거야 그거는. 응, 테스트를 안한 거지. 와 이거는 생긴 거야? 엄마가 이걸 테스트를 했더니 엄마 뱃속에 아기가 있다고 나왔대. 희담이 엄마한테 고마워요 해. 동생 만들어줘서 아, 고마워요. <laughs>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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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새 거네. 할머니, 할아버지들한테, 할머니, 할아버지, 동생 생겼어요. 해. 뭐야. <laughs> <laughs> 왜안 해? 이걸로 공개해야 되겠다. 아, 그, 그, 그. <laughs> 깜짝 놀라겠는데. <laughs> 그래도, 그래도 병원은 갔다 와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애기집이 아니데 애기집이 두 개일 수도 있는데. 네? 네. 네. 아, 근데 아, 아, 네. 이거 하나는 네. 확실지 네. 않아요? 네. 지금 얘는 확실하게 애기집 같아 보여요.

가기 네. 누구, 누구 <laughs> 무슨 동생인데? 티담이 <티다미> 동생. 티담이 심장 소리, 티담 동생 심장 소리. <laughs> 좀좀 심장 소리 들었어? 꽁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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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쉬고 있어. 음. 무슨 소리야? 밖에 문이 불거적하는 소리? 응.